안녕하세요. 저는 하은이 친구 비연이에요. 오늘은 하은이가 부탁해서 왔습니다.
오늘은 구십구 일을 해볼 거예요.
이미지만요. 안녕하세요.
<laughs> 안녕하세요.
밥은
이게 소은이,
잘 있어요. 여기 선반 있고요.
네, 여기가 우리 집이에요.
맞아요.
여기에 불 꺼지면
밖에 부부는 잠시 있는 곳이고요. 여기는요, 우리 식물 기른 곳이에요.
<laughs> 어디가? 자, 여기 아주 아주 귀여운 토끼가 있고요.
아, 나 총알 없다.
개구리가 있어서 너무 짜증나고요. 토끼를 한번 길들여 보겠습니다. 야, 왜 죽여? 나 지금 길들이고 있어.
어, 죄송.
저기요!
죄송합니다.
어, 되는데?
어?
<laughs> 어, 아무것도 안 된다. 없어졌어. 늑대다. 됐다, 이거 가져가.
오케이. 아니, 네가 가져가라며.
야, 무슨 시작하자마자 밤이 다가오는데? 제가 레이건을 아주 어렵게 구했습니다.
아, 나 배고파.
스테이크 먹어. 야, 이거 먹어, 이거. 이거.
먹어?
어.
돼?
어.
진짜?
응. 야, 이거라고 했지. 응? 어, 됐다. 야, 이거 먹어. 야, 이거 먹으라 했잖아. 여기 네 앞에 뒀지 않아.
고마워.
나 나무.
아,
농장, 농장을 심어야겠다. 농장이 너무 삐뚤빼뚤한데? 저기요.
네.
왜 이렇게 말이 없어요? 영상 찍으면 말 엄청 많아야 되는데.
아, 그래요? 죄송합니다. 저 영상 처음이라 가지고요.
아니잖아요.
죄송, 죄송해요, 여러분.
체리들이라고 해야 되나?
체리, 체리 구독자님이라고 해야 될지는 모르겠지만.
어? 토끼 안 움직이는데?
어?
자, 일단 여기에 뭐가 있고요.
아니, 나,
개구리도 있고, 오, 피리. 어, 피리는 나 이미 있지.
어, 나, 나 고기 아까 하나 구웠는데 한 개가 없다.
아, 그리고 저 원래 목소리로 해도 돼요?
네.
네, 알겠어.
어.
반말해도 되냐?
아, 야, 그건 좀. 너보다 나이 많을 수도 있잖아.
알겠어요. 죄송합니다.
야, 옥수수 많이 자랐다. 옥수수 한 개 자랐어. 옥수수 많이, 많이 자랐다면, 많이, 많이 자랐다면서 한 개 자랐다고.
아니, 근데 발음이 안 되는 건 말 안 해도 돼.
사실 이 친구는 미연이가 아니라 소은이었다니.
아니에요.
<laughs>
그 제 별명이에요. 소원이라는 애가 있는데요. 걔랑 제가 닮았대요.
야, 우주선 애들 와.
우주선에 가자고.
어, 내가 하늘 그냥 봤거든? 외계인 있던데?
야, 도깨구리 있다.
외계인 있던데.
음.
그거에서 총 있으면 내가 너한테 줄게. 나는 이미 총이 있잖아. 알겠지?
레이건 초?
어.
오빠바를 섞여바를.
지금 영상 키고 있어.
그럼 내일 각이다.
내일?
어, 내일.
오케이. 외계인 나 좀 무서워하거든? 나도 외계인 상점, 어? 야! 나무를 왜 여기다 해? 나무 거기다 두지 마.
어.
이 함정을 좀 쓸데없어 보이거든요? 그러니까 딴 데다 줄게요.
알았어. 나 배고픈데.
먹어! 아니, 너무 좀... 무언, 무언가 상공을 날고 있습니다라고 뜰 거거든?
있잖아, 너 유튜브 편집할 수 있어?
있는데 귀찮아서 안 해.
아침인가? 아, 밤이네.
아우. 야, 방금까지 아침이었는데. 야, 여, 여기 안에 들어와봐.
뭐?
엄청 아늑해.
잠깐만.
안녕하세요. 아니, 귀엽, 내 캐릭터가 귀여운데 옷은 멋지다. 야, 그 캐면 안 돼.
뭐?
여 뒤에 있는 나무.
안 캡니다.
내가 엄청 힘들게 심었어. 야, 신도들 언제 올까?
그러게. 빨리 와야지 내가 이걸 좀 할 수 있지.
신도들 오면. 어? 어, 나 배고파!
이거, 야, 한,
응, 부엉이 소리 나오지만 한.
이거 개발자 어떻게 이, 이야기를,
그 실제 이야기.
맞아. 이 이야기를 어떻게 알았을까? 한국인 아니야?
한국인이겠지, 야. 그,
싱가포르에 있었던 일이라던데.
야, 나, 야, 그 얘기 좀 하지.
야, 바퀴발 있다.
나, 나 무서워 죽겠어.
아,
야, 함정, 함정 뭔가 필요 없으니까 여기다 버릴게.
미리 말해주지 그랬어.
<laughs> 함정이 자꾸 신경 쓰이는데. 야, 외계인 없는데? 안 오잖아. 네, 벌써 칠 분째입니다.
오늘 갔다, 간다고 하지 않았어?
너무 재미없. 외계인 없는. 야, 우리 얘 죽여보자. 어, 개구리. 개구리가 나 따라온다. 다현이가 아닌데? 야,
음.
그, 우리 어제, 그, 여기 구십구 일에서 어제 신도,
야, 나 좋은, 좋은 그거 풀셋이다. 짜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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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란.
어?
짜라라란.
제가 갖고 있는 거를 보여주잖아. 좋은 자루, 좋은 도끼, 손전등, 낡은 손전등,
야, 얘 왜 이렇게 잘 피해?
피리, 피리, 선반 설계도 세 개, 창, 레이건, 관청. 오. 뭔가 위험할 것 같은. 야, 나 쓸데없는 데다 이거 만들었는데? 음, 뭐야?
야, 나 이상?
나 시간 빨리 가게 하는 방법 아는데.
야, 너무 이상한데? 와! 야, 우리 여기에 빨리, 어. 야, 대박인 거 알려줄까? 내가 이렇게, 이렇게 그냥 앞으로 계속 밀고 있었거든?
나 배고픈데.
먹어. 야. 너무 없는 것 같아. 식량이 너무 없다, 우리. 배고픔이 너무 없어, 다. 옥수수 먹어야겠다. 옥수수 너무 조금 찼는데?
야, 나 맞을 뻔했어.
나 논데.
나,
아니, 너무 무서워. 너 지금 집이야?
나 지금 집인데.
왜 이렇게 조용해?
나 맞다. 유튜브 찍을 그러면. 나 근데 원래 좀, 야, 내가, 내가 점프맵 보여줄까?
죄송함. 야, 야, 불 꺼져, 불 꺼져!
봐봐.
야, 불 꺼져가.
그래?
아예 불 꺼질 것 같아.
어, 야, 나 뛰었어!
어?
됐다, 됐다. 됐어.
아니, 어떻게 끼었어? 야, 아예 불 꺼져가는.
봐봐. 선반에다가 이렇게. 봐봐.
응?
이렇게.
헐. 야, 이거 빨리 다 캐. 나무가 꺼져가.
아, 나 배고파.
야, 이거, 이거 좀 어떻게 해봐요. 로그 엄청 많은데? 아. 이미 당신의 불로 돌아와 있는.
야, 이, 이 바위로 여기 위에 올라와.
야, 여기 올라올게. 야, 여기 신도들이 들어오던데? 야, 오늘 총 쏘는 애까지 온다.
나 총알이 없어.
응. 나 창 줄게.
응. Thank you.
어떡해?
어?
아니, 왜 하필.
야, 내 창, 나 받았는데? 어, 어디 갔어? 없어졌어.
어떡해?
야, 내가 도와줄게! 도와줘! 아,
야, 너 큰일 났다. 너 로벅스 써.
붕대 빨리 찾아주라.
로벅스 써.
아,
너 큰일 났다.
너 괜찮아? 너 괜찮아?
아니.
너 망했어, 너. 실망했어.
어.
나,
실망했어.
나 큰일 났다, 진짜 우리. 자, 그러면
야, 나 동전이라도 얻어. 야, 나 나간다.
자, 아, 아니, 기다려봐. 오늘 엔딩을 찍어야겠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죽고, 나도 살리려다가 죽은 거야.
안녕. 아우, 진짜. 오늘 영상은 여기,
야, 그냥 다른 게임으로 또 하자.
아, 기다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안녕.
안녕, 안녕.